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 페이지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할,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일 장 십팔 절부터 방금 읽은 삼십이 절까지는 하나의 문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진 성경에 보면 아마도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라는 제목이 붙어 있을 겁니다. 저와 지난 시간에 봤던 십팔 절 말씀부터 오늘 읽은 삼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아, 내용상 분류를 해보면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부분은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대상으로 하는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두 번째 부분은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이유인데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이셨는데 그것을 알면서도 모른 채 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또 모른 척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는데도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팔 아, 그 내용이 이십일 절부터 나오죠. 십팔 절, 십구 절은 지난 시간에 봤고요. 어, 이십일 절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을 무시하는 표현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습니다. 그 생각이 허망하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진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보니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게 됩니다. 그렇게 어리석은 일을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것을 썩어질 것의 모습으로 바꾸게 되는 것이죠. 사람이나 새나 동물이나 이런 짐승들의 그것도 그 짐승들 자체, 그 동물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다시 또 우상으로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일을 하였을 때, 그 우상들을 만들었을 때 그 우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나무로도 깎고 돌로도 만들고 또 금속으로 깎고 만들고 부어서 우상들을 만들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썩어버립니다. 비바람에 깎여버립니다. 또 녹이 슬어버리죠. 그럼에도 거기에다 대고 영원한 뭔가 여기에 영험한 신비한 힘이 있다라고 기대하고 거기에 기도를 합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은 사람은 과연 누군가? 초대교회의 오리게네스라고 하는 사람이 당대에 지혜 있다고 하는 철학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많은 교부들과 또 중세시대의 주석가들이 이 오리게네스 선생님의 이야기에 맞장구를 쳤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이 되면서 종교개혁 이후에 어, 칼빈이 다르게 이야기하죠. 칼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런 주제 넘은 태도는 철학 학파에서 배운 것이 아니라 타고난 것이다. 우리 주변에 늘 있는 것이고 말하자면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타고난 것이다 라고 나는 주장한다. 고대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누구냐? 피타고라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 많은 철학자들, 당대의 유명한 그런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이 사실은 어리석은 것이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칼빈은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모든 인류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어리석을 수밖에 없다. 그것은 우리의 모태에서부터 우리가 타고난 하나님을 거역하려고 하는 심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자신이 지혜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모든 그 거기에 해당하는 모든 사람들이 지혜 없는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유명한 철학자들을 비롯해서 유능한 천재적인 학자들, 사상가들 뿐만 아니라 우리 각 사람 개개인도 나는 참 지혜롭지, 나는 참 똑똑하지, 내가 머리가 참 좋지 라면서 내가 잘났다라는 것을 과시하고 싶은 사람들이 사실은 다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혜를 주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내 머리 좋은 것을 그렇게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원래 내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내 재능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알면 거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져가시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런 걸 모르고 내가 지혜 있다, 내가 능력 있다 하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한 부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니 아, 내가 곡간을 더 크게 짓고 소출을 여기에다 다 저장해둬야지. 그리고 말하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제 수년 동안 먹어도 먹고도 남을 것이 있으니 이제 내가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며 놀겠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누구 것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내의 것이 될지 자녀의 것이 될지 자녀들이 다투고 다른 사람이 가져가게 될지 알 수는 없으나 확실한 것은 자기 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준비한 모든 것이 그날 하나님께서 영혼을 찾아가시면 자기의 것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비유 속에 등장하는 인물이 굳이 실존 인물일 필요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상의 인물을 상정하고 말씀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유대인이었고 유대인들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가상의 인물은 유대인이었을 것이라고 당연히 추정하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자도 유대인이라면 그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지만 그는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웃도 상관없습니다. 그저 내 몸이 편안하고 내 배가 부른 것으로서 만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우리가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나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는다면 그 부자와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는데 사람이 있지요. 사람으로 바꾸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바로 자기 자신이 우상이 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도 있지만 결국은 내 중심, 나만 생각하다 보니 내가 스스로 우상이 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삶은 부도덕과 불의의 삶입니다. 그것이 세 번째 부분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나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꾼 사람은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고 순리로 쓸 것을 역리로 사용하게 됩니다. 진리와 질서를 거짓과 혼돈으로 바꿉니다. 정의와 사랑을 불의와 증오로 바꿉니다. 나눔과 베품을 욕심과 탐욕, 탐욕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러자니 하나님이 불편합니다. 하나님이 싫어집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이죠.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입니다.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하나하나 뜯어보면 큰 범죄도 있지만 야, 이것도 나쁘긴 나쁜데 이게 그렇게 심각한 문제야? 범죄야? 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엄청 큰 범죄 뭐가 있습니까? 악의가 가득하고 살인하고 사기하고 이런 것들이죠. 그런데 수근수근 한다든지 자랑한다든지 이거는 우리도 일상생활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 아닐까요? 그런데 마지막 네 번째 부분, 이런 자들에 대한 경고이자 심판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여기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우리는 기본적으로 양심이라는 게 있어서요, 잘못한 일을, 잘못된 일을 하고 있을 때 하고 있으면서도 사실은 가책이라는 걸 받습니다. 그것 때문에 죄책감도 갖게 되죠. 그런데 양심이 잘못되면 가책도 죄책감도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올 가능성은 더더욱 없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또 우리 가족들과 내 알고 있는 사람들, 나, 나와 가까운 사람들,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지 않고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지 않고 정의를 불의로 바꾸지 않고 사랑을 탐욕으로 바꾸지 않으며 하나님의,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우리 인생의 여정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받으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마음으로 기뻐하며 주님을 영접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오늘 그렇지 아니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는 자에 관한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일에 대해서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는 부끄럽고 험악한 그런 삶의 모습이 사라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삶에, 내 가족과 이웃에 이러한 모습이 없이 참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고 진리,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지 않고 정의를 불의로 바꾸지 않는 하나님의 그 뜻 가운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영광과 감사를 올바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러한 은혜가 풍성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